짠! 짜잔!
맛있다.
아, 내 아이스크림.
Oh my god.
어떡하지? 아, 서은아! 엄마가 만들어줄까?
아이스크림을?
그럼 스크류바처럼 회오리 모양으로 만들어줄게.
오, 진짜?
기다려봐. 짠! 서은아, 이거 봐. 그리고 짜잔! 이거 가지고 회오리 모양 아이스크림 만들 수 있다. 짜잔!
Hmm?
조금만 기다려. 오! 서은아! 오!
Huh? Nope. 나 맛없어. 모양도 다르잖아.
Hmm?
짜잔!
오, red. 짜잔, 핑크. 완벽해. 짜잔. 오, 우와. 서은아, 이거 봐라. 서은아, 이건 어때? 합치면 회오리 같은데, 이거 봐. 우와. 섞어볼까? 일단 얼리고 또 붓는 거야.
엄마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?
조금만 기다려. 금방 돼. 아유.
서은아, 아이스크림 사왔어.
아빠!
자, 스크류바.
서은아, 내 거는.
아, 아니야. 이거 그냥 먹을게.